안녕하세요. 나미코 퀼트입니다. 오늘은 십이 점 오 센티미터 사각 프레임을 다는 방법을 같이 볼게요. 프레임 달기입니다. 프레임을 달려고 준비해 놓은 재료를 볼게요. 먼저 수실과 프레임 다는 바늘, 쪽가위, 송곳. 실은 두 가닥으로 했고요. 길이는 뭐 칠십에서 구십 사이 정도 두 가닥으로 끼워 넣었고요. 프레임에 맞춰서 몸판을 넣어 보세요. 그리고 이 부분을 송곳으로 밀어 넣어서 좀 더 잘 들어가도록 맞춰주시고요. 프레임은 중앙에서 달아줄게요. 중앙에서부터 홈질하듯이 구멍에 맞춰 넣어서 바느질 해주시고, 여기서 다시 돌아서 안 들어갔던 구멍에 맞춰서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. 돌아서 이렇게 돌아와서 여기서 매듭. 반대쪽도 시작을 여기서부터 시작하시고요. 옆선으로 돌았다가 안 했던 구멍으로 통과해서 이렇게 오는 형태로 프레임을 다시면 돼요. 프레임 달기를 해주세요. 기본 재료입니다. 원단 가위, 미니 가위, 쪽가위를 준비해 주시고요. 물 뿌리면 지워지는 수성 펜초크, 뾰족하게 빼내야 될 부분이나 프레임을 달 때 사용할 송곳, 자는 십오 센티미터 시접자를 준비했고요. 원단이 어두운 색이라 밤색 실을 사용했어요. 밤색 퀼팅실, 그리고 프레임을 달 때 쓸 수실, 퀼팅 바늘, 자수 바늘, 그리고 시침핀. 이렇게 기본 도구를 준비해 주세요.